왔다! 왔다! 안녕하세요, 60UpBite입니다. 오늘은 합천호에 낚시하러 왔어요. 어제 비가 조금 많이 내렸어요. 그래서 이제 수위도 조금 올랐을 거고, 이제 뭐 나무에 붙어 있는 것들도 벌레, 곤충 이런 것들도 많이 떨어져서 상황이 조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저는 여기 슈퍼 피쉬롤러 7.5인치 mid strolling으로 딱 한방 낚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합천호에 슈퍼 피쉬롤러 7.5인치 파워 mid strolling에 깔끔하게 터프하게 먹어줄 꽃배기 배스가 있을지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가시죠. 네, 첫 포인트 진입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거는 슈퍼 피쉬롤러 7.5인치 파워 mid strolling으로 운용해 보려고요. 라인은 16파운드고 발토로 히트2로 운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Solid tip보다는 오늘 tubular로 높은 지대에서 있기 때문에 빠르게 hook set을 강하게 밀어받고 뛰어내려가서 landing을 할 거기 때문에 tubular 타입으로 준비를 했고, 7.5인치 3.5g 이렇게 3제로의 hook을 세팅해서 운용을 할 겁니다. 자, counting은 짧게 2, 3초 정도 두고, 자, 여기서 파워 mid strolling을 slack line에 쳐주면서 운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인 파운드가 두껍기 때문에 물에 가라앉는 침강 속도가 조금 빠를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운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쪽 호박돌 아래 그늘진 곳에 육초가 좀 박혀있죠. 이런 곳에는 이제 또 배스들이 은신하면서 휴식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사면이라든지 돌이라든지 이런 꼴창 위주로 한번 낚시를 해보려고 해요. 그 다음에 직벽에 이어지는 물골 라인이 있으면 물골 라인도 한번 공략을 해보고, 한번 오늘은 뭐 여러 마리 잡는 것보다 사이즈 큰 거 한 놈을 잡기 위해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슈퍼 피쉬롤러 7.5인치 mid strolling이나 hover strolling을 big bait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맛있게 운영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저기 이제 1, 2, 3 살짝 붙여서 한번 더 공략해 보겠습니다. Strolling 액션을 조금 느리게, 너무 빠르게 하면 높게 떠오르기 때문에 range가 맞지 않을 것 같아요. 왔다! 이게 바로 슈퍼 피쉬롤러 7.5인치 파워 mid strolling입니다. 와.
Nice! 이게 바로 슈퍼 피쉬롤러 7.5인치가 가진 어필력이랑 파워입니다. 이 큰 사이즈를 한 방에 시원하게 한 방에 먹고 나온 합천호 꽃배기 배스입니다. 이야, 사이즈 좋네요. 40 중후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저기 보이는 떨어져 있는 사면에 박혀있는 돌 옆으로 던져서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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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딱. 입안에 지금 다 넣었어요, 애들이. 이야, 입안에 그냥 들어갔네요. 이게 바로 슈퍼 피쉬롤러 7.5인치 파워입니다. 이야, 접착제를 발라서 사용을 했으니까 떨어지지도 않아요. 이야, 멋지네요. 이야, 보이십니까? 이게 바로 슈퍼 피쉬롤러 7.5인치 파워 미드 스트롤링입니다. 오, nice. 네, 슈퍼 피쉬롤러 7.5인치 파워 mid strolling 나온 합천호 꽃배기 배스입니다. 이렇게 대형 호에서도 회복기에 들어간 배스들은 이렇게 사이즈가 큰 피쉬롤러 7.5인치 mid strolling, 파워 mid strolling에 한 번에 먹고 들어가는 꽃배기 배스입니다. 자, 이런 큰 사이즈의 대형호에서는 작은 루어보다는 이렇게 크고 어필력이 강한 파워 mid strolling으로 공략해보면 이런 꽃배기 배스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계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슈퍼 피쉬롤러 7.5인치 꽃배기 배스가 하나 나왔네요. 이렇게 대형 댐에서는 이렇게 사이즈가 있는 루어로 공략을 하는 게 좀 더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거기서도 천천히 오래 보여줄 수 있고 자연스러운 액션이 나오는 슈퍼 피쉬롤러 7.5인치 파워 mid strolling 이렇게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돌이 떨어지면서 수심이 약간 깊어지고 그림자지는 이런 곳을 슈퍼 피쉬롤러 7.5인치 파워 mid strolling으로 천천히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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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요. 이런 곳에서 올라와서 때리는 경우가 많아요. Big bait 사용하는 것처럼 사용한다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대형 댐에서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튀어나와서 먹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모든 가능성 열어두고 자기가 생각하는 pinpoint 구간에서 사용을 하면 큰 데미지 없이, 피로감 없이 운용을 할 수가 있어요. 7.5인치를 쓰다 보면 6.5인치랑 헷갈립니다. 그 정도로 눈에 익숙해지기 좋고, 배스들도 7.5인치 정도 되는 이런 베이트들은 항상 먹고 살아요. 12인치 내꼬도 똑같은 겁니다. 우리 눈에만 커 보이지 항상 이런 큰 베이트를 먹고 사는, 먹이를 먹고 사는 배스들한테는 12인치는 그렇게 큰 루어가 아니에요. 와, 덥네요. 이제 거의 뭐 여름입니다. 여름에 높은 기온, 갑자기 올라가는 수온과 기온들로 배스들이 쉴 곳은 뒤에 브레이크 라인 또는 큰 돌이 있는 지형, 지형 지물이 있는 콘크리트 구조물, 뭐 인공 구조물, 그 다음에 이렇게 직벽에서 큰 돌이 있어서 물속 안에 그림자 지는 이런 그늘 공간, 이런 공간에 많이 숨어 있을 거예요. 사람이 더울 때 나무 밑에 들어가서 쉬거나 에어컨 밑에 또는 실내에서 그렇게 쉬듯이 배스도 똑같이 더위를 탑니다. 더위를 탄다는 것보다는 자기가 살아가기 좋은, 생활하기 좋은 환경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 방향을 바꿔볼게요. 이번 진행 방향을 조금 바꿔서, 아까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략했다면 이번에는 앞에서 뒤쪽으로 그림자 지는 구간을 다시 한번 다른 방향으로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자, 5초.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나이스! 올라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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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이 제대로 안 들어갔어. 아. 확실히 돌 옆에 딱 숨어 있다가 때려주네요. 이제 포인트 이동했어요. 슈퍼 피쉬롤러 똑같이 7.5인치로. 자, 눈엔 보이지 않지만 숨어있는 배스들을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팅은 5초 5초 정도 줬고요. 동일하게 슈퍼 피쉬롤러 7.5인치 파워 미드 스트롤링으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속에 박혀있는 나무는 이렇게 살 넘어주고 strolling. 자, 이렇게 옆에 사면에 이렇게 돌이 있는 이런 구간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아, 랜딩 장면이 없어요. 아, 배터리가 꺼져버렸어. 아, 진짜 진짜 끔찍하네요. 진짜 멋있게 랜딩했는데, 야, 그래, 아쉽네요, 멋이. 그래도 슈퍼피쉬로 7.5인치에 나온 꽃배기 배스입니다. 아, 진짜 너무 어이가 없다. 카메라 이슈가 이제 생기기 시작하네요. 그래도 기분 좋습니다. 좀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한 입에 이렇게 그대로 먹고 들어가 버리네요. 하, 멋있습니다. 자, 한번 계측해 볼게요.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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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한번. 뭐야 이거. 자, 해보겠습니다. 런커네요. 이야, 딱 런커입니다. 이야. 슈퍼피쉬롤러 7.5인치 나온 합천호 런커 배스입니다. 이야, 슈퍼피쉬롤러 7.5인치 파워 미드 스트롤링, 이 넓은 합천호에서도 충분히 먹히는 것 같아요. 아, 기분 좋네요. 자, 다음 꽃배기 한번 또 잡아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슈퍼피쉬롤러 7.5인치 런커 배스가 나왔습니다. 아, 날씨가 진짜 이제 더워지는 것 같네요. 확실히 카메라 이슈도 생기는 게 여름이 다 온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런커까지는 안 나오겠지만 꽃배기 배스를 잡아서 다시 영상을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슈퍼피쉬롤러 7.5인치 파워 미드 스트롤링으로 합천호의 꽃배기 배스들을 만나봤습니다. 아쉽게 그 lunker landing 영상은 카메라 이슈로 날아갔는데 많이 아쉽네요. 무튼 합천호에도 슈퍼피쉬롤러 7.5인치로 파워 미드 스트롤링 운용을 하면 꽃배기 배스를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합천호 오시면 슈퍼피쉬롤러 7.5인치나 6.5인치로 파워 미드 스트롤링 한번 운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낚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thank you.